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워크래프트 투 캠페인 휴먼 미션 아홉 번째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의 용사들과 함께 쉬지 않고 북쪽 대륙을 지키고 있던 대주교의 부하 로데론의 우서 라이트브링거가 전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 왔다. 로사르경은 당신에게 이 용감한 용사들의 지휘관을 지키고 그들이 케어 데로우 섬으로 돌아갈 수 있게 돕도록 명령했다.
자, 이번 미션은 호위 미션.
예, 선장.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항해 중. 예, 선장. 예, 선장.
좋아. 이번 미션은 생산이 없다고 합니다.
예, 선장.
그래서 좀 플레이 타임이 짧을 것 같아요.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나 어딨어? 아, 오른쪽에 있구나 지금.
예, 선장. 예, 선장.
오른쪽 위 기퉁이, 아, 여기 있네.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우서가,
명령 수행 중. 무엇을 할까요?
누가 우서일까요?
전하?
분부는 예, 폐하. 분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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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부는 예, 폐하.
누가 우서일까?
명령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예, 예, 장군, 예, 장군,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명령 수행 중.
항해사.
아, 잠깐. 아, 얘가 우서구나. 오! 비행기가 있네. 성기사 영웅. 우, 우서 라이트브링거. 라이트브링거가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오우씨, 장난 아니다. 라이트블링거가 배인가 비행기 이름도 라이트블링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니면 칼 이름도 라이트블링거가 있고, 그래서 그런 걸 생각을 했는데 좋아요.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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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해 중.
지상 공격으로
적의 공격입니다.
에라이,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야, 로드. 우서 더 라이트블링거.
이건 뭐야? 아, 이것도 그거네? 일단 정찰 먼저 합시다. 근데 우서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그냥 이름 얘긴데,
네네, 대장님. 예, 선장. 예, 선장. 항해사. 예, 선장. 항해 중.
예전에는 원래 알고 있는 이름이 아서왕은 알고 있었는데 우서라고 하니까
적의 공격입니다.
이게 진짜 있는 건가, 그냥 가짠가, 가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항해 중. 네네, 대장님.
들더라고요. 어? 아서인데 왜 우서라고 하지? 뭐 이런 느낌?
예, 선장. 항해 중.
좋아, 조심스럽게.
네네, 대장님.
오케이!
적의 공격입니다. 네네, 대장님. 예, 선장님. 예, 선장, 대장님. 항해 중. 항해 중. 네네, 대장님. 예, 선장.
좋아. 아예 피해를 입지 않을 순 없으니까 이 정도에서 타협하자.
항해 중. 네네, 항해 중. 예, 선장. 네네, 대장님. 네네, 대장님. 항해 중. 네네, 대장님. 항해 중.
좋았어.
예, 선장. 적의 공격입니다.
예, 선장. 예, 선장. 선장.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적의 공격입니다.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좋아, 이 정도면 아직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피해는 크지 않아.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얘네들 데려와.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적의 공격입니다. 항해 중. 예, 선장, 선장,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세이브를 한번 해주고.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중.
좋아, 이 정도 피해는 일단 최대한 감내하고. 좋아, 이쪽에는 별거 없고. 잠깐, 힘의 원이 여기 있구나. 여기까지 보내야 돼. 거기를 청소를 해야 돼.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중. 예, 선장. 항해 중.
위치를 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제발. 오케이, 좋아.
예, 선장.
위치 잘 잡고 마치
항해 중.
가디언을 쓰듯이.
예, 선장, 선장, 예, 선장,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공격입니다. 예, 선장.
좋아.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얘네들 너무 많이 맞았는데?
항해사. 항해 중. 네, 네, 대장, 대장님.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적의 공격입니다.
와, 야야야, 로드 로드 로드. 여기 되게 골치 아픈데?
예, 선장.
공격.
적의 공격입니다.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이게 여러 군데에서 동시에. 좋아.
항해 중. 예, 선장. 항해 중. 항해 중. 선장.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예, 선장. 선장.
좋아. 최대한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네, 네, 항해 중.
일단 튀어.
예, 선장. 항해 중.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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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얘부터.
네, 네, 대장님.
안 돼?
항해 중. 항해 중. 네, 대장님. 적의 공격입니다. 네, 네, 대장님.
로드 합시다. 여기를 저기를 잡기가 저 타워가 되게 까다로운데?
네, 네, 대장님.
그러면 저 타워부터 잡을까?
예, 선장. 적의 공격입니다.
안 되네.
항해 중.
잠깐만. 이 아래쪽으로 돌면 어때? 자, 이거는 아무래도 좀 짜증이 나는 관계로 지상병력을 좀 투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되나? 여기는 되겠다. 여기는 되겠다. 여기가 될 거니까 지상병력을 좀 투입을 해줍시다.
항해 중. 예. 대왕을 위해.
연합군을 위해 명령하신 대로.
네, 네, 대장님.
예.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항해 중.
여기서 세이브를 한번 해주고
밭을 올릴까요? 네네, 대장님. 네네, 대장님. 항해 중. 네네, 대장님. 항해, 항해 중. 예, 선장.
빠져주고.
이름을 욕되지 않. 대왕을 이름을 욕되지 않. 밭을 올릴까요? 대장님. 예, 선장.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항해 중. 네네, 대장님. 예, 선장. 적의 공격입니다.
가자. 연합군을 위해. 이 명령하신 대로 가자. 예.
명령을 예, 예, 주인님.
얘 왜 왔다 갔다 해?
대왕을 이름을 욕되지 않게. 예, 선장님. 항해사. 네네, 대장님. 밭을 올릴까요? 예, 선장님. 예, 선장. 예, 선장. 예, 주인님. 예.
일단 얘가 좀 들어가야겠다.
예. 이동 중. 이름을 욕되지 않게. 예, 선장님. 밭을 올릴까요? 예, 선장. 항해 중. 예, 선장님. 대장님. 예, 선장님. 대장님.
예, 장군님.
좋아, 여기서 일단 세이브. 우리의 목표는 저 밑에 있는 타워를 조지는 겁니다.
명예를 걸. 이름을 욕되지 않.
분부는
야, 너무 너무 훅, 훅 들어가지 마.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해주고. 그치 그치.
명령하신 대로.
어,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타워. 포탑이네. 포탑은 공중공격 안 되죠?
연합군을 위해. 연합군을 위해. 명령하신 대로.
명예를 걸. 이름을 욕되지 않게.
리마스터 아니에요. 아, 진짜 마우스로 게임을 하니까 자꾸 움츠리게 되네, 어깨를.
세이브 한번 해주고.
항해 중. 예, 선장.
그럼 이쪽까지 갈 수가 있죠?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 네, 네, 대장님.
그러면 좀 상대적으로 짧은 거리에서 공격이 가능하죠?
항해 중. 적의 공격입니다. 네, 항해 중. 항해 중. 네, 네, 항해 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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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네, 네, 대장. 선장.
일로 가.
네, 네, 대장님.
명령하신 대로.
이름을 욕되지 않게. 이름을 욕되지 않게.
어, 여기도 포탑이 있네.
예, 선장.
죽어, 이 새끼야. 오, 야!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저거 한 방에
항해 중. 대왕을 위해
명령하신 대로.
타라.
명예를 걸.
좋아, 세이브 해주고.
항해사, 닻을 올릴까요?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이름을 욕되지 않게. 예, 적의 공격입니다. 예, 군부대로. 각하, 지금 당장. 예, 선장님. 예, 이동 중.
어이구야. 움직이기가 너무 빡시네. 좋아, 이 정도는 어쩔 수 없어.
예, 주인님. 예, 주인님. 예. 예. 군부대로. 예. 예.
야, 왜 자꾸. 그래, 그렇게 들어가야지.
예, 주인님. 항해사. 항해사, 항해 중. 항해 중.
세이브를 해주고.
닻을 올릴까요? 네, 네, 대장님. 예, 주인님. 예.
예, 장군님. 가자.
적의 공격입니다. 각하, 지금 당장. 예, 주인님.
분부는 가자. 연합군을 위해.
예, 주인님. 각하, 지금 당장. 예, 예, 주인님. 예, 주인님. 부대로.
일단 대충 여기에다가 갖다 놓고, 어, 그렇게까지 엄청 짧은 건 아니구나.
닻을 올릴까요? 항해사, 닻을 올릴까요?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일단 얘는 얘를 잡으러 갑시다.
명령 수행, 명령을 욕되지 않게. 대왕을 위해. 대왕을 이름을 욕되지 않게.
여기는 싹 쓸었으니까 필요 없고, 세이브를 해주고,
명령하신 대로, 명령하신 대로.
쩌리짱님 어서오세요. 미션 목적이 우서를 목적지에 떨구는 거예요. 여기가 좀 까다롭네. 어디 갔지? 배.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세이브를 해주고
예, 선장.
여기까지
예, 선장.
이동을 해줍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중.
아, 또 체력이 많이 달았네.
항해 중.
좋아. 어떻게 할까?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예, 선장.
잠깐만, 로드.
적의 공격입니다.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좋아, 한 방에 격추시켜 버렸고.
항해 중. 네, 대장님.
우서가 아더예요. 아니요, 다른 애요.
예, 선장.
좋아, 구축함으로 조지고
항해 중. 선장. 예, 선장. 예, 선장.
짤짤이 해주고.
예, 선장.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이게 닿네.
네, 네, 대장님.
제발. 좋아, 이 정도면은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안 맞고 때리길 바랬지만.
네, 네, 대장님. 적의 공격입니다.
로드.
항해 중. 항해 중. 적의 공격입니다. 예, 선장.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일단 얘네들이
항해 중. 적의 공격입니다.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아, 좀 빡신데 이거. 우서가 아서의 아버진가 그렇다고 하던데요.
예, 선장.
로드 합시다. 아, 왜 이렇게 공격이 안 들어가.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잠깐만, 넌 또 왜 여기 와?
선장, 대장, 대장님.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이렇게 된다 이거지. 일단 여기만 어떻게 들어가면 요, 요 틈새가 지금 너무 좁아가지고 그게 문제인데. 좋아, 이번에 피해를 감수하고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적의 공격입니다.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잠깐만, 로드 합시다. 너무 많이 쳐맞았어.
항해사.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밭을 올릴까요? 예, 선장님.
여기 수송선
각하, 지금 당장. 항해사.
얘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동을 시켜주고요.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밭을 올릴까요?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밭을 올릴까요? 네, 네, 대장님. 예, 선장님. 네, 대장님. 밭을 올릴까요? 예, 항해 중.
내려. 타.
명령하신 대로
예, 선장님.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대장님.
연합군을 위해
예, 선장님. 네, 대장님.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지상병력 내려가지고
항해 중.
쓸어버리겠습니다. 쓸어버릴 수 있을지는 가능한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쓸어보겠습니다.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항해 중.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일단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얘가 이렇게 공격을 해서 포탑을 뽀개야 되는데
예, 선장.
이렇게 포탑을 뽀개러 가려고 하면
네, 네, 대장님. 예, 선장. 적의 공격입니다.
이렇게 쳐맞는단 말이죠. 야, 일로와. 매우 짜증이가 납니다. 일단은 그래서 이 병력 조금
항해 중. 예, 선장. 네, 네, 대장님. 항해사.
잃을 거 각오하고
적의 공격입니다. 항해 중. 네, 네, 항해 중. 항해사. 네, 네, 대장. 네, 대장.
가.
대장. 네, 대장. 네, 선장. 적의 공격입니다. 대장. 예, 선장. 선장. 네, 대장님. 항해 중. 항해사. 예, 선장. 밭을 올릴까요? 네, 대장님. 예, 주인. 예, 주인. 항해사. 네, 네, 대장. 밭을 올릴까요? 예, 선장. 항해 중.
가자, 가자.
분부대로. 적의 공격입니다.
좋아, 이런 방법도 있지.
아카, 지금 당장. 예. 분부대로.
좋아, 요렇게 하면
예, 선장.
된다.
예, 선장님. 예, 선장. 항해 중.
오, 여기 병력도 남았어.
항해 중. 예, 선장. 예, 선장. 항해 중.
예, 각하.
예, 선장님. 항해 중. 이동 중.
저렇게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일단 세이브 해주고, 이 정도면은
항해 중. 항해 중. 항해 중. 네, 네, 대장님.
괜찮아.
예, 선장. 네, 네, 대장. 적의 공격입니다.
비행기 한 대 더 어디니? 여기 있구나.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제 다 깼네.
네네, 대장님. 항해 중. 항해사. 예, 선장. 네네, 대장님.
이제 다 깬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네네, 대장님.
어디 갔지?
예, 선장.
군함 하나 사라졌네.
항해사, 항해 중. 예, 선장.
태워.
네네, 대장님. 닻을 올릴까요?
세이브하고.
예, 선장. 네네, 대장님. 항해 중.
좋습니다.
네네, 대장님. 항해 중. 항해 중.
모든 건 나의 계획대로.
항해 중. 예, 선장.
아, 확실히 진짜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을 하니까 참 힘드네요.
예, 선장. 네네, 대장님. 네네, 대장님. 항해 중.
여기 뭐 없겠지?
네네, 대장님. 네네, 대장님. 네네, 대장님.
리마스터 아닙니다.
네네, 대장님.
내려요.
네네, 대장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명예를 지키기 위해.
열로 가면 됩니다. 그럼 끝! 끝입니다. 왜 안 끝나? 저장. 오케이. 깔끔스. 좋습니다. 대위네, 이번에 대위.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